자, 지금은 아침 7시고요. 이제 닌빈 투어를 해야 돼서 저기서 지금 픽업이 왔어요. 지금. 응. 가볼까요? 출발.
I want to recommend to and we are continue go to the first.
공휴일에는 인당 10만 동씩 더 내야 됩니다. 오늘 네 곳을 가는데 첫 번째가 호아루고, 두 번째가 항무아, 그 다음에 밥 먹고 짱안 갔다가 닌빈 시내에 사원이 있나봐. 그거 잠깐 들리고 그 다음에 돌아오는 게 한 오후 7시? 오늘 날씨가 좀 비가 조금씩 내리는 것 같은데. 자, 1시간 20분입니다. 1시간 20분 뒤에 저기를 찍고 와야 돼. 이거 미친 거 아니야?
저 꼭대기?
응.
아, 가자.
이분 따라가야 돼. 가자. 자, 가지고 있어.
오케이.
항무아. 오, 여기 예쁜데? 중국 온 것 같긴 합니다. 상하이에 간 적은 있는데 서원인가? 지금 딱 거기 온 느낌입니다. 아, 이제 시작이다. 자, 시작됐습니다. 아, 여기 많이 힘들다 하더라고. 내려올 때도 엄청 힘들대. 그래서 왼쪽 무릎 보호대랑 발목 보호대 챙겼어. 아, 흐려서 좋았는데 왜 빛이 나오는 거야? 여기가 좀 더 힘든데 경치가 좋고, 여기는 좀 덜 힘든데 경치가 조금 안 좋고.
이쪽 가야지.
그래도 바람이 살살 불어서 그나마 나. 이 계단이 엄청 높아요. 어머니는 날다람쥐입니다. 날다람쥐. 벌써 저기 갔어. 야, 이렇게 저기 강으로 이렇게 가나봐. 바위가 너무 신기해. 여기 떨어지면 진짜 살이 다 찢기겠어.
어.
사진 기다리고 있는 것 같아. 민폐가 되지 않도록 비켜줍니다. 야, 이거 보세요. 사진 찍는 곳인가 봐. 좀 여기 위험한데요? 나 이거 한 손에 이거 잡아야 돼서 힘든데? 너무 미끄러워. 이거 봐.
왜 이렇게 달았어?
등산화가 아니라서. 조심해.
와, 괜찮아. 자, 아, 너 찍고 있는 거지?
총길 낭떨어지야.
가서?
이게 위험하다.
아, 꼬마들도 있는데 뭐.
이거 여기서 그냥 봅시다. 야, 저희는 돌아갑니다. 이 정도만 남기고 좀 더 위험해서는 못 가겠어요. 이거. Thank you.
It's okay.
바람이 너무 많아서 그냥 내려가자. 와, 그냥 예쁘긴 해. 정상에서 엄마랑 사진 찍으려 했는데 어디 갔는지 그냥 내려가 버렸어. 그래도 내려갈 땐 시원해서 좋네요.
자, 어머니 만났어요. 사진 하나도 없이 가버린 우리 어머니. 같이 둘이 이런 데서 탁 사진 찍었어야 되는데 아주 그냥 먼저 가가지고.
아, 저건 저희랑 해야지 저기.
죄인은 할 말이 없다. 죄인입니다, 이분은. 아, 근데 생각보다 별로 이렇게 높지 않은다. 나는 더 높을 줄 알았는데 여기 한 300m도 안 되는 것 같은데? 가는 길에 산양을 발견했습니다. 무슨 도인처럼 앉아있네. 그냥. 아, 이제 출발지에서 다시 내려왔습니다. 한 1시간 조금 넘었어요, 왕복으로. 여기 뛰어서 와, 이렇게. 아니, 여기 이렇게 뛰어서 이렇게 여기까지.
어떻게 뛰어?
멀리 멀리 뛰기. <laughs> 뭐야, 이거 타게?
다리가 안 걸쳐.
안 걸쳐져? 내려와 이제. 밑에서 풍경도 진짜 좋은데요? 새소리를 잘 들어봐요. 와, 말하는 것 같아, 새가 막. 한국에서는 볼 수 없는 그런 청량한 음이 있어요. 자, 일단 첫 번째 코스였던 저 항무아 어땠나요?
중국에 항마. 항마요?
네.
아, 그렇게 뭐 기대한 것만.
잘 모르겠어? 기대를 너무 많이 해서. 그래서 모든 걸 기대하지 않는 게 좋아.
그래. 너무너무 연이랑 겹쳐갖고 사람만 본 것 같아. 그런 거 피해서 봐서 좋아.
<laughs> 호알루라는 곳에 왔습니다. 호알루. 근데 여기가 무슨 뭐 왕조 뭐라 뭐라 하시는데 어제 간 호치민묘가 너무 좋은데 잠깐 저기 갔다 왔다 찍고 오는 건가 봐요. 네.
그래서 이쁘니까 여기가.
여기 뭐 왕조에 대해서 설명을 계속 해주셨는데 사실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또 집요하게 하시고 계십니다. 기와도 다 낮아 지금 지붕이. 큰 사람은 여기 외국인들은 여기 머리 한 번씩 부딪히겠는데?
야. 눈치방이 턱지까지 오네. 한가득이네요, 사람분들이. 이쪽에 이제 뭔가를 모셔놓은 것 같습니다. 성스러움을 제가 이기지 못할 것 같아요. 소원 빌었습니다. 소원 가서 비시죠. 지금 먹을 거랑 과일이랑 돈이랑 뭐 이런 것들 기도하고 계십니다. 봐봐, 향초가
모기향처럼.
그러니까.
Không nhìn này, không nói này, không nghe này.
빵꾸 나고 막 거미줄 막 있고 전혀 관리가 안 되는 거에 대한 아름다움이 있어. <laughs> 귀여워. <laughs> 요 사원 앞에서 쉬고 있는데 그냥 쓰레기를 그냥 갖다 버리네. 아쉽습니다. 이런 모습들이 아쉬워요. 내가 아는 애였으면 혼내줬을 텐데 바닥에 쓰레기 버리는 거를 못 참거든요. 근데 우리도 이거 남의 업장에 지금 있는 거잖아. 빨리 나와야겠다. <laughs> 자, 이제 갑시다. 확실히 밥 시간이라 사람이 줄었어, 아까보다. 자, 저희는 이제 호아루 신전까지 다 관광을 마쳤고 이제 저희 점심 먹으러 갑니다. 배가 이제 슬슬 고프기 시작했어. 오늘 시원해가지고 너무 좋다. 날씨 너무 좋아. 자, 드디어 밥 먹으러 왔습니다. 뭐 이런 것들이 있네요. 이거 맛있겠는데? 스프링롤도 있고. 큰 기대를 하지 않는 게 좋아요. 와, 뭐야? 언제 두 개를 가져왔어요? <laughs>
먹는
이거 괜찮은데? 두부고요. 이 면이 되게 맛있어요.
호박죽 같은 거다.
이 두부 진짜 맛있다. 이거 하나에 1,000원입니다. 1,000원.
You smart to keep very, very careful, okay?
오케이.
Yeah.
아니, 얼마짜리야 이거? 와, 12,500원짜리네.
그래, 줬잖아.
여기 투어가 저희가 45,000원짜리를 했는데 지금 거의 입장료로만 한 15,000원 돈 나가는 것 같은데요. 그러면 투어가 30,000원짜리야. 가성비입니다. 가성비. 밥 한 5,000원 뺄까요?
5,000원 더 되지 않았어? 그 정도 되는데?
5,000원 더 돼요? 5,000원보다 두 배는 먹었으니까, 그죠?
네, 네, 네.
그럼 10,000원 드셨으면 투어가 20,000원짜리네, 그지?
네.
기름값 빼면 남는 게 없는 장사입니다. 지금 이렇게 들어가는 거네. 이게 예쁘게 꾸며놓은 거래, 이게. 와우. 전쟁 났나봐. 도망, 지금, 어우, 뭐야, 여기. 놀이공원 것 같아.
야, 이거 보세요. 사람 너무 많아. 티익스프레스 온 줄 알았어. 연휴를 잘 생각하셔서 오셔야 됩니다. 사람만 보고 가는 사람만. 이건 아니잖아. 이건 아니잖아. 저희는 이거 2번 갑니다. It's two, right? 야, 저 factory야.
씨발, 씨발. 그래서 욕하면 안 된대. 이제는 다 알아듣는데.
이게 이분이 더글로리를 보셨어. 사랑해. 사랑해. <laughs>
Bao nhiêu người đang đợi để kéo thuyền, ông lại cho xuống, đang ngồi đang đứng đây à?
Can you stay? 오.
너는 수영 못하니까 엄마.
죽을 수도 있어. 이거 빨리 매야 되는데. 같이 숨질 수도 있는 여정. 가자.
No, no.
아, 이게 지금 동굴로 들어가고 있는데 조심해야 됩니다. 그렇지. 오케이. <laughs>
And 19 was the year I had to leave you, but now I'm seeing all the signs.
아, 진짜 무슨 놀이기구 그거 타는 거 같아. 항방힐, 항방방 케이블? 오, 롯데월드에 있는 신밧드 모험이 약간 이런 느낌이야.
I can't be too sure, but one day
이거 알아요, 콩? 그러네.
Life lessons come one in a dozen.
<laughs> 아니야.
The other 11 give something from nothing.
해야 된대, 이제? 아니지. 한 번 더 있지 않아?
먼저 갔을 거야.
아, 앞에 있나 보다. Subscribe means 구독 in Korean. 구독.
구독, 좋아요, 알람, 알림 설정.
And like is 좋아요. 알람. 알림 설정.
오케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오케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좋아요, 알림 설정.
<laughs> Phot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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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hoto first, photo first. <laughs> 너무 좋아. 미쳤다.
머리?
뭐야. Watch your head. 조심해. 조심해, 엄마. 약간 모험 가는 것 같아. 인디아나 존스 느낌이야.
시원해.
아,
밖에가 시원해. 아니, 쌀쌀해.
너무 예쁘다. 진짜 시원해.
The other 11 give something from nothing.
No, no.
Life lessons come one in a dozen.
<laughs> 아주머니가 바나나 줬어.
The other 11 give something from nothing. Life lessons come one in a dozen. The other 11 give something from nothing. Life changes just open the door. One thing's certain, I'll always be yours.
더 시원해.
I'm just as surprised as you. Is this really happening? I can't be too sure, but one day I'll be yours.
이 킹콩 마운틴이래요. 이렇게 shape이 킹콩 같아.
어머, 나 킹콩 얼굴 같이 이러고 있는 것 같죠?
어떻게 있는 것 같다고?
이러고 팔 이러고서 이러고 있는 거 있잖아. 그지? 이러고서.
Yeah, it's first time. <laughs> You guys from Indonesia, right?
Yes.
Oh.
리민호 사랑해.
<laughs>
You YouTuber.
Not famous.
Oh no.
You have YouTube channel?
Yeah.
Share.
Really? <laughs> Actually, my YouTube channel's name is Korean. Yeah.
욱맛살.
옥막살?
네, 이제 저희 그 보너스를 드릴 시간인데 얼마 드려야 되죠?
Yeah, for you 2,000.
오케이. Come on. 오. 살아 돌아왔다. 바이바이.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이거 뭐 하는 곳이냐? 그냥 사원 같아요. 와, 우리 저기서 온 거잖아, 엄마.
아, 보이네. 뽀글뽀글 솟아서 있는 게.
기도하는 곳이. 할까요, 가서? 기도 열심히 하고 왔습니다. 사원이 되게 예쁩니다. 양옆으로 봉황 같은 새가 이렇게 꽃 줄기를 물고 있고 도심 한가운데 이런 사원이 있어요. 앞에 호수도 있고 예쁜 것 같습니다. 아니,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오늘 그냥 걷는 것만 해도 좋은데 이런 예쁜 사원이 있어서 날씨가 맑으면 좋지 않습니다. 여기는 덥기 때문에 날씨가 흐려야 돼. 흐리고 습하지 않는 이런.
근데
뒤쪽으로 이런 <gasps> 여기 위로 올라갈 수도 있나 봐. 야, 이렇게 예쁘게 좀 지어놨어요. 음식점인 것 같은데? 아, 닌빈에서 하룻밤 잤으면 여기 그냥 프리하게 올 수 있었겠다, 그죠?
그치, 여기 구경 다 하는 거지.
아, 그러네. 그런 아쉬움이 또 있네. 난 이런 데가 있는 줄 몰랐어.
여기 다 구경
아, 하일랜드 커피네, 여기 하일랜드 커피.
진짜 예쁜 곳에 있는데요? 온 동네 사람들 다 모였습니다. 여기.
네.
오늘 연휴니까 또 저기네.
거기 호수
우리가 간 데가. 그죠? 아, view가 이게 장난이 아닌데요, 이게? 야, 좋은데? 이거 뭐죠? 야, 뭐야 이거? 1, 2, 3. 1, 2, 3. 1, 2, 3. 1, 2, 3. Thank you. 양 옆으로, 양 사이드로 여기 하나 있고 이렇게 돌아서 여기 하나 이렇게 있습니다. 마주보고 있어요. 너무 예뻐. 약간 금색빛이 도는 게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 여기서 사진 찍으면 예쁘겠는데? 열심히 사진기사 놀이 하고 왔습니다. Bye bye bye. Bye, 감사합니다. <laughs> 자, this is tip for you and driver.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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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kay. Okay, bye bye. Bye bye. Okay, thank you. See ya. <laughs> 그러면 여기 근처에서 뭐 먹고 가자.
여기? 그래.
2606개야. 2606개 4.4. 여기 한번 가자. 정신머리가 없는 도시로 돌아왔습니다. 분짜다. 분짜다. 오케이. 벚고. 아하, 벚고. 여기로 갈까요? 분짜다 full option.
오케이.
야. 이게 탱탱한데요? 그렇게 양은 많아 보이진 않아요, 사실. 깻잎 해서 얘를 반 정도 잘라 넣어요.
아까 보기보다 이게 더 맛있네.
괜찮네. 어땠나요? 저희는 거의 뭐 개눈 감추듯이 먹었어요. 좀 아쉬운 게 상추가 아니라 민트가 좀 많아요. 민트 못 드시는 분들은 좀 생각하셔야 될 것 같고, 이 고기가 이미 국물에 찍어져 있어서 바삭한 게 좀 덜합니다. 먹으면 먹을수록. 그거는 조금 아쉬워요. 그거 말고는 가격은 뭐 한국 돈으로 5,000원, 인당 5,000원이면 비싸진 않지만 막 엄청 싼 건 아닌데 괜찮았던 것 같아요. 와, 좀 가자. 빙수 먹으러 갑니다, 저희. 분짜 먹고 짠 거 먹었으니 이제 단 거로 이제 해결. 이 길 이제 마지막이에요.
진짜 맛있네.
보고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엄마? 한 번 더 왔습니다. Excuse me? Yogurt with jackfruit? This one? And yogurt with fruit. One, one.
One.
잭? 엄마 잭 먹어봐요. 엄마?
조금만 먹어요.
요거트네.
아, 이거
맛있어요? 어때요? 괜찮아? 다양한 과일들을 먹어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 이거는 별로야 근데. 환전소가 다 닫아. 9시에.
아, 빨리 가야 돼.
그래서 빨리 가야 돼. 근데 원래는 우리가 그 지앙손을 갔는데 이제는 그 근처에 호앙후이라고 다른 데를 갈 겁니다. 네. 호앙후이. We have Korean one. 27.4?
어?
똑같아요? 똑같아.
똑같네.
그래. 너무 귀여운데 이거? 그치? <laughs> 오, 뭐야 이거? 망원경이야? 미쳤다. 이거 많지. 변함이 없어 이거는 질이.
고르는 거고.
5,000원이나 해? 가격도 엄청 비싸졌네? 오, 짝퉁 에어팟이야 이거? 진짜 그럴싸하게 만들었다. Hey, how much of this?
370.
우와, 귀엽다. 야, 야.
X
How about M? 비싼 것 같은데 5,000원 아닌가? 자, 제가 추천을 받았는데 저는 medium이 아니라 large래요. 아, 이게 명동거리네요. 명동거리. 이거 봐. 엄청나, 엄청나. 야. 자, 이렇게 해서 오늘 하노이 및 닌빈 3일째를 이렇게 마쳤고, 또 닌빈에서 막 이리 가고 저리 가고 뭐 항무아 갔다가 짱안 갔다가 난리가 났었는데, 하여튼 여기 이제 하노이 돌아와서 벌써 맛있는 밥도 먹고 티셔츠도 엄청 샀어요. 티셔츠랑 막 자석이랑, 그죠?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고, 이제 버스 타러 가야 돼가지고 버스 타고 이제 사파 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 정신없다. 아니 이거 뭐야. 진짜 온 세상 사람들 여기다 모인 것 같아. 도대체 어디서 이렇게 오시는 거지 다들? 진짜 안녕. 진짜 안녕.